자유 대한민국은 끝났습니다. 이제 공산주의, 공산사회주의로 이제 우리는 넘어갈 이런 직전에 있습니다. 이렇게 참으로 암담한 이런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 물려주실 것입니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이 주권입니다. 여러분들이 유권자들이 힘만 모으면, 유권자들이 변하기만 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바꿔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여러분들이 바꿔주지 않기 때문에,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 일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얼마나 유권자들이 무섭다는 것을 한 번이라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이 정치인들 썩어 빠졌습니다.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룸사롱에 가서 여러분 접대부 아버지 이 서비스를 받으면서 술을 마시고 이런 짓이나 추태를 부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태양광 비리로 군산시장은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모든 정치인들은 지금 썩어 빠진 상태에서 내부 체감 청렴도가 전국에서 5년 연속 최하위를 이루고 있는 이런 우리 군산 정말 부끄러운 도시가 되었습니다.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비리가 가장 많은 도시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발표했는데 우리 군산시가 5가량을 했습니다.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정말 어디 가서 군산에 산다고 얘기하지 못할 정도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 바꿔주지 않으면 우리 군산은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 골마 터진 대로 썩어서 이제 악취가 나서 더 이상 우리 군산은 희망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 우리 군산 시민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우리 손주들을 지켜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이 아이들이 사는 우리 군산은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군산은 정말 이제 변화가 돼야 되고 바뀌어야 되고, 우리 군산이 바뀌기만 하면 여러분 유권자들이 변화가만 되면 이번에 4월 10일 날 여러분 정말 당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대통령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지역의 일꾼을 한 번만이라도 뽑아줘서 우리 군산의 경제를 살려봅시다. 소상공인들을 살려봅시다. 우리 아이들 여러분 살려봅시다. 여러분 정말 살맛나는 우리 군산을 한번 이뤄봅시다. 여러분 이 오지성 후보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3남 3녀 중에 막내로 태어나서 어머니 아버지를 저는 끝까지 모셨습니다. 형님들 있고 누님들 있지만은 저는 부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 동생이 경찰관이어서 6.25 때 동생이 경찰관인 이후로 저희 집안에는 다 쑥대밭이 됐습니다. 처형을 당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모진 고문을 당해서 허리가 곱추처럼 굽은 상태로 평생을 사시다 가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총을 6.25 때 세 방이나 다리에 맞고 항상 다리가 아파서 절면서 사셨습니다. 이렇게 저희 어머니가 죽으시면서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삼남 삼녀 중에 막내인 너 하나를 중학교를 못 보내서 미안하다고 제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 그랬습니다. 어머니, 아닙니다. 어머니가 저를 키워줬고 낳아줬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열심히 어머니에게 효도했고 또한 검정고시로 중학교 고등학교를 독학해서 졸업을 했습니다. 이번에 당선되면은 어머니에게 정말 제가 효도하는 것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정말 이 세상에 안 계시지만은 이제 효도 한번 할 수 있도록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어머니께서 걱정하시면서 눈을 감으셨는데 이제 우리 어머니가 평안히 아버지 하늘에서 살 수 있도록 여러분 저에게 한 번만 정말 당선시켜 주십시오. 이 아들이, 장한 아들이 성공했습니다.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한 번이라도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한번 큰 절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사랑 우리 군산 시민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어떻게 남자끼리 여자끼리 결혼